안녕하세요. 수학해방군입니다. 오늘은 간단한 사칙연산 문제를 풀어볼 건데요. 사칙연산의 경우 곱셈이나 나눗셈을 먼저 계산하고 덧셈과 뺄셈을 계산하는 순서로 배웠을 겁니다. 하지만 괄호가 쳐져 있는 경우에는 순서가 조금 바뀌게 되는데요. 다음 문제를 보면 소괄호와 중괄호 두 가지가 있지요. 이 경우에는 소괄호에서 중괄호 순서로 풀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를 푸는 방법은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소괄호가 두 개 있기 때문에 각각의 소괄호를 풀어 계산하고 둘이 곱해주는 방법과 한 번의 분배 법칙을 이용하여 문제를 풀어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저는 첫 번째 방법을 이용해 볼게요. 먼저 마이너스 삼분의 이 플러스 이분의 일을 계산해 보도록 할게요. 분모는 삼과 이의 최소공배수인 육으로 맞추어 계산해 줄 수가 있겠네요. 마이너스 육분의 사 플러스 육분의 삼은 마이너스 육분의 일이 됩니다. 다음으로 마이너스 육분의 일 곱하기 마이너스 십이를 해주면 되는데요. 이때 나중에 헷갈릴 수도 있기 때문에 나머지 계산하지 않는 식도 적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너스 육분의 일과 마이너스 십이를 계산해보면 일과 이로 약분이 되기 때문에 이가 된다는 것을 바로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중괄호를 풀어줘야 되겠지요. 이 더하기 육은 팔이라는 것을 바로 구할 수 있고 나누기 삼만 해주면 이라는 것을 바로 구할 수 있습니다. 답은 이입니다. 이상입니다.